순서는 상관없어요. 예. 의미가 없죠. 예. 예. 제가 보면 한 십만 원치 정도 사면은 오천 원짜리가 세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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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에이, 뭐, <laughs>

아, 한면 들어온다. 올라갔어요. 아 집안 에 들어갔어요. 담장 넘어서. 2층에 다있네 머리, 머리 쓰는데. 머리 쓰는데 친구들. 어디서 죄지었길래? 안 나온. 안에 살리고 있어. 여기 살리고 있어. 2층 살리고 있어. 오이, 예, 살려주세요다다다다살려요살려요 Keep breathing, I got this. o a Thanks. Cover me. I g o t t patch up. 그래서 서서서 깨야지. 지금 내 앞에 서성하려고. g 어. a Oh my god. Uh, Hold on. Uh, what did I say? What uh, did I, I Fuck. Can't keep going like this 2층에 서 2층. 2층 구이친 2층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, 이층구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, 이오케이 친구, 이 친구, 이오케이 친구, 이친이이 친구, 이 친구, 이 이, 아, 시발! 어, 뭐야? 뭐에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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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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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야 어? 어디다 오지? 오케이. Okay, I must h u r o k one less straddle to worry about. 나보활해놨어용 아, 하나 2층 파이어플라이! 자세히 봐야겠어! 다 토리스! 토리스! 한명다다 밖에 있고요 안 걸렸나? <laughs> 어? 저기 뒤쪽, 뒤쪽이에요 뒤로 왔 뒤로 어들어들어들어 살려줄게 금방 살려 바로 싸니다 하나 <laughs> 아, 피 없어 나이스 <웃음> <웃음>

좋았습니다. <laughs>